아우 씨. 아, 내가 천대리 이 새끼 선물까지 사야 돼? 아, 공간 없어서 내 거 못 샀잖아, 이씨. 팀장 거, 대리 거. 이거 휴가 갔다 사왔어요.
오호. 야, 이 그 동남아 갔다 온 거 아니었나?
네, 맞아요.
이거 made in China인데.
네?
<laughs> 이거 이거 잘 보니까 국내에서도 파는 거네 이거.
네. 휴가 갔다 사왔어요. 감사해요. 유리님, 이거 여행 갔다 사왔어요. 감사해요. 대리님, 여행 갔다 왔는데 이거 드세요.
야, 나 젤리 안 먹는 거 몰라?
네?
야, 이거 맛있다. 계속 들어가. 야, 드려.
또 지랄이야.